서울시의 대기질 개선 노력에도 불구하고 오존 농도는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러한 증가 추세가 지속이 된다면 서울 시민의 건강 피해 역시 앞으로도 증가될 것으로 예측이 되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 오존에 대한 관심과 오존 농도를 줄이기 위한 노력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환경과 건강 관련해서 연구를 하고 있는 서울연구원 환경안전연구실의 김효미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발표드리는 이 연구에서는 오존 농도의 증가가 시민에게 어떻게 건강 영향을 미치는지를 분석을 해서 발표를 드릴 예정이고요. 이 결과는 나중에 그 서울시의 오존 농도를 저감을 하고 오존으로 인한 건강 피해를 줄이기 위한 어떤 정책을 수립하거나 대책을 강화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과학적 근거로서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점에서 이 연구가 중요하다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존은 이제 가스상으로 존재하는 물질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 이제 호흡을 통해서 노출이 되게 되는데요. 가볍게는 이제 기침이나 목 통증, 그리고 폐기능 저하 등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고요. 이제 노약자나 또는 기저질환을 가지고 있는 아주 취약한 인구 집단의 경우에는 오존으로 인해서 사망의 위험이 증가될 수도 있기도 합니다. 이제 미세먼지처럼 저희가 마스크를 착용한다고 해서 이제 예방이 될 수 있는 물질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오존에 대한 노출을 줄이고 오존으로 인한 건강 피해를 줄이는 방법은 최대한 이제 야외 활동을 하지 않는 방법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위치하고 있는 지역의 오존 농도를 항시 이제 주시하셔야 하고요. 대처할 수 있는 시민 행동 요령을 서울시 홈페이지라던가 대기환경정보 홈페이지 등을 통해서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숙지하시고 오존 농도가 높아지는 시기에 그 시민 행동 요령을 실천을 하신다면 오존으로 인한 건강 피해를 줄이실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대기오염 물질보다는 생소하고 관리가 쉽지 않은 영역이다. 하지만 시민들이 또 줄일 수도 있는 오염물질이다. 예, 안녕하세요. 서울연구원에서 대기오염 문제를 연구하고 있는 최유진입니다. 라는 것이 조금 시사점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개선을 했나라고 말씀을 드리면 휘발성 유기화합물이라고 하는 거는 그 끓는 점이 낮아서 대기 중으로 쉽게 휘발할 수 있는 유기화합물을 총칭하는데요. 휘발성 유기화합물은 오존이나 이산화탄소처럼 성분이 한 가지인 게 아니라 앞서서 말씀드린 정의를 만족하는 모든 유기화합물질을 다 다루기 때문에 그 VOC의 성분이 수백 개 또는 수천 개 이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대기 중으로 배출이 돼서 다른 물질하고 대기 중에서 반응을 하게 되면 미세먼지나 오존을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미세먼지하고 오존을 관리하는 관점에서는 VOC를 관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있어서 그 교통의 영향이 문제는 이제 VOC 같은 경우에는 반응성이 워낙 크다 보니까 기존의 그런 관측 자료 기반한 모델링을 하는 기법에 문제가 있다라는 연구들이 최근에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저희 연구에서는 국내 최초로 개선된 방식을 좀 적용을 해서 배출원을 좀 파악을 하고자 했습니다. 탄소 중립이나 미세먼지 저감을 위해서 하는 그런 활동들을 꾸준하게 더 강조해서 해주시면 좋고, 또 하나는 드라이클리닝이나 잉크나 이런 거에서도 VOC 성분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이런 제품들을 좀 사용을 좀 줄이는 그런 노력.
이번 포럼을 통해서 이제 시민이라던가 연구자 그리고 서울시에서도 어떤 그 대책들이 활성화될 수 있기를.
다른 연구자들한테 한 그 계단, 한 스텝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포럼 자체가 또 서울연구원의 중요한 또 저희 연구 결과를 알려드리고 확산시키고 또 우리 시민들께 봉사하는 그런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다들 도와주실 거죠? <laughs>